안 어울려. 안 어울려. 안 어울려! 잘 웃네, 나 없이도. 아니야, 눈이 안 웃고 있잖아. 어, 그 여자한테 그거 말 안 했지? 오빠 자면서도 막 내 이름 부른 거. 그 여자랑 막 같이 있는데 내 생각나서 미쳐버릴 것 같은 거. 어, 괜찮아. 내가 다 보고 듣고 느끼고 있어. 조금만 기다려. 내가 딱 팔 킬로그램만 더 빼서 그날 입었던 원피스에 오빠가 좋아하는 머리 길이로 돌아가면 그땐 돌아오게 되어 있어. 아니면 나 멈출 수 없을지도 몰라.
음, 연기는 나쁘진 않은데. 정윤 씨, 화면에는 훨씬 부하게 나오는 거 알죠?
아, 네. 제가 그 잘 알고 있고요. 캐스팅이 되면은 그 말씀하신 캐릭터에 맞게 맞춰서 열심히 살을 빼보겠습니다.
됐고, 살부터 빼고 오세요.
그날 나는 배우가 아닌 그냥 뚱뚱한 여자였다. 내 연기가, 내 노력이, 내 모든 것이 몸무게 숫자에 가려졌다. 보여줄게. 내 몸이 아니라 내 연기로 평가받는 배우가 어떤 건지. 그래, 결심했어. 날씬해지기로.